어, 사실 비슷합니다. 어, 비슷한데 어, 둘 다 결국은 시술자가 손이나 몸을 이용해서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어, 환자가 호소하는 불편감, 뭐 대부분은 이제 근골격계의 통증이 되겠죠. 어, 이런 것을 해소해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어, 그런데 요즘은 워낙 그 기법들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뭐 추나치료는 이렇다, 뭐 도수치료는 이렇다, 이렇게 정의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나요법과 도수치료의 차이가 어, 뭐예요? 이렇게 여쭤보시면 어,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직접 진단을 하고 직접 치료를 하는 것이 차별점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환자의 상태를 직접 진단을 해서 정확히 파악을 한 상황에서 치료를 직접 시행을 하게 되고, 또 다양한 치료 방식들 중에 그 진단에 맞는 제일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어, 따라서 환자에 맞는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고 직접 치료를 하면서 어, 치료 강도나 뭐 진도를 적절히 조절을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것이 추나요법의 장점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아, 또 한 가지, 어, 추나요법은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용적인 면에 있어서도 어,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